네, 안녕하세요. 머만입니다. 아, 오늘은 양말뜨개 바늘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까 해요. 어, 이거는 스웨터나 다른 편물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요. 어, 오로지 양말뜨개를 위한 바늘을 얘기를 해 보는 걸로 하기로 해요. 어, 제 블로그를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블로그에다가 양말 바늘을 몇개 보여드린 적이 있어요. 어, 글로 쓰는 거다 보니까 글로 쓰면은 길이가 길어지고 읽기도 더 어려워지는 경향이 있고 이렇게 한 마디 한 마디가 길이가 길어져서 어, 포스팅을 최대한 짧게 하고 나머지 얘기는 이 영상에 담는 걸로 해서. 어, 양말 바늘에 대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차곡차곡 보여드릴 텐데요. 요거 아디 클래식입니다. 요 아디 클래식은 그냥 사이즈만 맞춰서 샀어요. 양말을 뜯는데 2.5mm 바늘이 필요하다는 것만 알고 있었고, 어요팁이라던가 이런 거를 잘 모르던 때였어요. 그래서 그냥 한번 떠보고 재밌으면 계속 떠봐야지라는 생각으로 이걸 구입했는데 어 사실 아디클래식은 어 바늘이 뾰족함이 있어서 양말뜨기에 적합하지가 않아요. 팁도 굉장히 짧고 어 옷이나 편물을 쉽게 뜨기 위해서 제작된 바늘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적당하지 않다는 점. 네, 멋모르고 샀다는 점. <laughs> 원래 아디 아디 세트를 갖고 있었기 때문에 이것도 아디 세트라고 비슷한 거겠지 하는 느낌으로 샀는데 어, 비슷은 해요. 근데 이거는 그냥 일반 옷을 위한 대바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구입했던 게 바로 이 아디 레이스입니다. 아디레이스는 어 양말뜨기 을 아주 적합해요. 아디레이스는 양말을 처음으로 입문하시는 분께 아주 추천을 드려요. 바늘 끝에 길이도 적당하고 포인트도 적당해서 이거 어 그냥 내가 양말을 처음 시작한다 하시면은 이걸로 일단 시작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가격도 저렴하고. 어 그냥 무난하다고 할까요? 무난하게 이용할 수가 있어요. 같은 회사의 아디레이스랑 비교를 해보시면 훨씬 더 팁도 길고 그리고 포인트도 더 날카로운 걸볼 수가 있어요. 이 어, 부분이 아디레이스, 요게 아디클래식. 보시면 아시겠지만 양말 뜨기는 에 아디레이스로 뜨시는 게 훨씬 더 적합합니다. 가격도 저렴해서 이게 가장 무난한 선택이 아닐까 싶습니다. 요, 아디클래식은 빼고요. 아디, 아디레이스가요. 요게 가장 적합한데 가격도 가장 저렴하고, 그냥, 품질도 가장 무난하고, 사용하시는데 무리가 없어요. 양말뜨기는 의외로 취향을 찾는 장르다 보니까 실이나 바늘을 사놓고 보셔 사놓고 떠보려고 하니까, 이건 너무 나한테 내 취향이 아니다. 나에게 맞지 않는 반 뜨개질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꽤 있어서, 이 부분은 호불호가 갈리기 때문에, 이 바늘로 먼저 사용을 해보시고, 양말에 대해서 앞으로 내가 계속 떠나갈 수 있겠다 싶으시면은, 어, 요좀더 하이엔드 바늘로 구매하셔도 상관은 없지만, 어, 시작은 이걸로. 저리 가주실래요? 가주실래요 고양이 가주실래요 저는 40cm 짜리를 구매해서 사용해 봤는데 이게 발등에 바늘 하나 발바닥에 바늘 하나를 물려 놓고 사용했었는데 지금 그렇게 하면은 어, 판물은 작은데 바늘이 주렁주렁 달려 있는게 너무 힘들어서 구입하실 을 때는 60cm 나 80cm 또는 줄 100cm 짜리 있으시면 그걸로 구입하시는 게 가장 베스트세요. 100cm가 가장 좋습니다. 무선, 기본, 아주 기본적인 아디 레이스였습니다. 아디 레이스에서, 어, 요거 써보고 괜찮다 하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으실 텐데, 그러면은 요 아디 노블. 요것도 굉장히 괜찮거든요. 이 바늘이 정면에서 보면은 어, 사각형 바늘이에요. 이게 잘 보이려나 모르겠는데 보이나요? 정면에서 보면 사각형 바늘이거든요. 그래서 사각형 바늘이 편물이 고르게 나온다는 얘기가 있잖아요. 어, 그래서 편물이 정말 예쁘게 나와요. 이게 정말 작은 사이라서 별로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는데 편물이 굉장히 고르게 나와서 은근히 추천을 드리는 바늘이에요. 어, 이 바늘이 돌기가 오돌토돌 있잖아요. 보이시나요? 이게 뜨면서 기분이 좋아요. 이런 느낌이 나는 거거든요. 소리가 들리시나요? 뜰 때마다 요. 드르륵, 드르륵 하는 소리가 나서, 이게 뜨는 맛도 있거든요. 그런데, 바늘도 괜찮다니? 일석이 저죠? 음, 요 아디레이스하고 요거하고 가격 차이가 많이 나지 않는다 하면은 요거를 구매를 하세요. 아디도블로. 근데 나는 둥근 바늘만 쓰고 스틸 바늘도 적응이 좀 필요해 하면은 요거를 아디레이스를 사시고요. 가요 차이가 얼마 안 난다면 저는 아디노브를 추천드려요. 어, 아디레이스를 양말 뜨기를 시작하면서 거의 1년 동안 이것만 사용했더니, 음, 지금은 약간 바늘에 노후화가 와서 양말 위에서 편물이 미끄럽게 잘 돌아다니지 않고 끼걱거리기 시작했어요. 뜰때 이렇게 빡빡해, 편물이 바늘 위에서 빡빡해지는 거 있잖아요. 아무리 알콜솜을 닦고 관리를 해도 이게 좀 노후화가 오기는 와요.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1년 이상 사용했으니까, 어, 괜찮은 거죠. 제가 구입했을 때는 아마 6,000원인가 그랬을 거예요. 6,000원짜리 바늘로 1년 이상 사용했다? 음, 그 정도면, 뭐, 준수하죠. 아주. 품질 자체는, 어, 뭐, 독일 생산품이고 해서 나쁘지 않아요. 중국산 바늘 이런 거랑 비교할 수는 없어요. 굉장히 무난하고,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바늘입니다. 아디 레이스, 아디 노블. 니트 프로, 제가 바늘도 있어요. 어, 나무 바늘밖에 못써 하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는 선택이긴 하시겠지만, 어, 스틸 바늘을 주로 사용하는 저한테는 좀 맞지 않았어요. 그리고 이 바늘을 왜 구매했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어, 2박 3일 이상 여행 간 여행지에서 첫날 바늘을 잘라먹었어요 <laughs> 끔찍하저 나머지 이틀 동안은 그러면 뜨기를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쿠팡으로 로켓 배송이 되는 지역이어서 로켓 배송으로 받은 바늘이에요 이거 말고 아마 진저를 로켓 배송으로 받고 이거는 언 어떻게 구입했는지 제가 기억이 안 나는데 이거랑 진저 두개 나무 바늘이 있었어요. 어, 진저가 있었습니다. 있었어요. <laughs> 왜 있었냐면요 소파에 편물을 내려놓고 잠깐 자리를 비웠죠. 어, 아이들이 그 위에 앉았어요. 그럼 나무 바늘은 어떻게 돼요? 또가 예 네, 그렇게 됐어요. 나무 바늘은 2.5mm는 정말 추천을 하기가 어려워요. 어, 나는 나무 바늘밖에 못 써. 나무 바늘이 제일 편하더라 하시는 분들한테는 어쩔 수가 없는 선택이시겠지만, 2.5mm는 정말 연약해서 바늘이 금세 부러져요. 나무 바늘 제가 한 요거랑 진저랑 다른 것도 하나 더 있었는데, 그것도 부러졌어요. 어쩔 수가 없는 겁니다. 나무 바늘은 어, 사망 엔딩이 항상 예견되어 있어야 해요. 그리고 케이블이 자꾸 기타를 하려고 그래요, 도망을 가려고 그래요. 아무튼 지금 일단 편물을 하나 이렇게 쉬는 게 있어가지고 끼워놓긴 했는데 아, 나무 바늘을 하신다 하면은 어쩔 수 없는 선택이겠지만 어, 추천드리지 않는다는 거. 요거 히야 히야. 저는 이거 김마림 스튜디오에서 직접 가서 구매했고, 이 사이즈는 바늘도 짧고 어, 길이도 짧다 싶어서 가지고 다니기 좋겠다 싶어서 구매를 했고, 요거는 그냥 일반적인 사이즈. 요거는. 그리고 치아오고만큼 히야히야도 팬이 많은 대바늘인데, 어, 바늘의 퀄리티는 굉장히 좋아요. 어, 일단, 오래 사용해도 바늘이 편물에서 미끄러지듯이 이동하고, 바늘이 코팅이 잘된 건지 어떤 건지, 저는 이걸 어떻게 하는지 원리는 잘 모르겠는데, 편물이 굉장히 위에서 잘 놀고, 그리고 실걸림도 없어요. 그리고 바늘 끝도 아주 매끄럽고, 포인트해서 마음에 들거든요. 초록줄이에요. 어, 제가 이거 블로그에서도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었는데 니트브로 샤프 스틸이라고 좀더이것보다 뾰족하게 나온 바늘이 있거든요. 근데 그거는 바늘을 뜨다가 이렇게 뜨다가 손끝으로 이렇게 살짝 밀게 되잖아요. 편물을 밀면서 편물을 잡물을 잡고 이렇게 바늘로 이렇게 밀잖아요. 그럼 손끝에 구멍이 날 정도로 너무 아파요. 손끝에 빵꾸가 날 정도로 진짜 너무 아파요. 이게 밀게 되면은 아 무의식적으로 무의식적으로 이렇게 딱 밀면 아 하고 소리가 날 정도로 정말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무서워서 친구분께 사용하고 싶어하시는 친구분께 보내드렸습니다. 어요요 요 케이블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근데 저에게는 히야이야가 더 편했어요. 그리고 제가 가장 사랑하고, 가장 많이 사용하는, 음... 치아오고 레드레이스에요. 요거는 무조건 일체형을 구입하세요. 일체형이 아니면 실걸림이 약간 있는 편이에요. 2.5mm, 치아오고, 치아오고, 치아오고 2.5mm 하나만 사시면 돼요. 그러면 거의 모든 바늘 양말뜨기를 할수 있어요. 뭐 2. 필요에 따라서 2.2호 2mm까지 구매도 하실 수 있지만 그래봤자 3 개만 구매하시는 거잖아요. 근데 조립식 바늘은 음 바늘도 구입해야 되지만 이 케이블이 바늘 사이즈에 따라서 다 틀리고 요 연장 같은 거를가 피곤하게 많아서 좀 종류가 너무 피곤하게 많아서 그건 추천드리지 않고. 그냥 일체형 만을 요게 딱 심플하고 좋아요 요거는 요거는 이렇게 케이블이 다양한 사이즈가 있는데 80cm에서 90cm 구매하시는 거를 가장 추천드려요 어, 요게 가장 빨리 터지고 제기준으론는 요게 가장 제 기준으로는 빨리 떠지고 자연스럽게 떠지고 실 굴림 전혀 없고 케이블도 너무 자기 주장 안 하고 너무 좋아요. 저한테는 이게 가장 베스트예요. 그리고 위에 여기 보시면은 더블 포인트 니들이 있는데 요거 소개해드릴게요. 더블 포인트 니들은 딱히 DPN이라고 하죠. 요거 딱히 구입하지 않으셔도 돼요. 다만 어 양말에 많은 디자인을 뜨다 보면은 DPN으로 뜨라는 지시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코가 앞뒤로 이동해야 되는 그런 지시사항을 가진 패턴들이 가끔씩 있다 보니까 요거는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이에요 요건 없어도 상관없어요 다만 많은 디자인의 바늘을 뜨기 위해서는 필요할 수도 있어요 요거는 쿠팡에서 구매할 수 있는 니트 프로 dpn이에요 길이가 조금 더 길죠 요건 한 사이즈밖에 안 나와요 이거는 조금 더긴 것도 있거든요 그거보다 길이가 깁니다. 색깔은 참 예쁘죠? 쿠팡에서 하루만에 올수 있다는 장점도 있고요. 바늘의 끝에가 보시면은 아 균일하지가 않아요. 가장 얇은 바늘 같은 경우는 끝이 이렇게 뚝 잘려 있는 느낌이에요. 보이시나요? 급하게 사신다면은 이게 가격이 저렴해서 저희가 사시지 마세요 이렇게 할 수는 없어요. 이거 좋은 바늘이에요. 나쁘지 않아요. 색깔도 예쁘고 모으는 맛이 있어요. 그런데 어, 처음에 저도 이기 게전에는 이걸로 사용을 했거든요. 길이가 길어서 양말뜨기는 별로 적합하지가 않고 그리고 괜히 DPN 사실 필요 없다. DPN 사시면은 오히려 힘들다. 이거를 추천을 안 드리는 게 아니고, 오히려 저는 DPN 바늘 사실 필요 없다. 음, 패턴에서 지침한 게 아니라면 이거 사용하지 말라. 꼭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걸로 시작해서 양말 뜨기 시작하시잖아요. 그러면 양말 뜨기 싫어지실 거예요. 항상 바늘을 3개 혹은 4개를 걸어놓고 나머지 한 바늘을 사용해서 하시는데, 이렇게 바늘이 여기 4개가 걸려 있는 곳에서 바늘이 이렇게 4개가 걸려 있잖아요. 코가 여기 이렇게 4개 걸려 있단 말이에요. 그럼 나머지 한 바늘로 이 바늘을 대체해서 사용하시는 건데 이 바늘이 항상 없어져요. 하나씩. 그리고 앉았다 이러다면 이 바늘부터 찾는 것도 일이에요. 내가 얻어뒀지? 소파 사이에 항상 들어가 있고 없어져요. 그리고 뜨면서 뜨잖아요. 다음 거 이렇게 잡고 이렇게 빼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편물이 걸려있는 바늘을 자꾸 빼게 돼요. 이게 굉장히 뜨다가 양말에 흥미를 팍 씻게 하는 요인 중에 하나예요. 의외로. 이런 고난이 없을 것 같잖아요. 은근히 있습니다. 꽤 많습니다. 양말 하나 뜨면은 거의 한 다섯 번 여섯 번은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 DPN으로 뜨면 오히려 실수할 기가 너무 딱 좋다. 그래서 이거는 DPN 바늘로 양말을 뜨시는 걸 권장하지는 않습니다. 이게 필요한 것도 있어요. 근데 나는 음, 고무뜨기로 된 바늘, 양말 뜰 거야 아니면은 바닐라삭스 뜰 거야 그러니까 무매로만 된 양말을 뜰 거야 하시는데 요게 필요하지는 않거든요. 요거는 그냥 복잡한 무늬를 내기 위해서 필요한 거라고만 생각하시면 될것 같아요. 요, 치아하고 레드 쇼티입니다. 요거 유명하죠? 요게, 요게 5cm짜리, 요게 8cm짜리, 이렇게 두 개의 바늘이 들어있어요. 같은 사이즈로. 그래서 비대칭 바늘로 사용하고 싶다 그러면은, 한쪽에는 5cm를 끼우고 한쪽에는 8cm를 끼워서 비대칭형 바늘로 사용할 수 있어요. 레인보우타운 이죠 요약 배색양말을뜰 때는 저는 무조건 요런 쇼티 바늘을 써야 되거든요. 저는 쇼티 바늘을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 평소에 사용도 안 하고 왜냐면은 바늘이 너무 작아서 손의 피로도가 너무 커요. 게다가 어, 이 양말뜨기 바늘은 얇잖아요. 그러니까 손가락이 꽉 쥐어져서 아무래도 쥐는 폭이 더 얇으니까 꽉 쥐어져서 이 손목이 이쪽이 아프거든요. 저만 그런가요? 이손목 여기 끝부분이 아파요. 그래서 쇼티 바늘은 안 그래도 짧게 줘서이 이 안쪽으로 손이 더 긴장을 하는 느낌이라서 쇼티 바늘은 좋아하진 않아요. 근데 배색될 때는 선택사항이 없어요. 저는 어, 그냥 일반 매직 루프로 뜨면은 무늬가 이렇게 안 나와요 <laughs> 희한하게도 여기 매직 루프에서 갈로 반으로 갈리는 부분이 너무 울퉁불퉁하고 튀어나오고 못나게 나와서 이건 제가 선택할 수가 없는 부분이에요 쇼티로 뜨면은 이 부분이 깜짝같이 사라지고 그냥 둥글게 둥글게 뜨면 되니까 판물이 뭐가 나지 않아요 그래서 그냥 예쁘게 완성시킬 수가 있어요 이거 사용할 수밖에 없었다 하는데 레드 쇼트를 사야 하나 배색 도전해 보고 싶은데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아 요거 구입하지는 마세요 왜냐하면은 양말 뜨기는 어, 요긴 바늘을 사용할 수가 없어요 이 짧은 바늘만 사용하실 거예요 그러면 세트의 절반밖에 사용하지 못하겠죠 왜 짧은 바늘밖에 사용을 못하냐? 이사 여기 동봉되어 있는 케이블이 제일 짧은 거에다가 요 5cm 짜리 바늘 두 개를 물리면은 2 5 c m 예요 그러면은 발 둘레, 발목 둘레, 요게 딱 사이즈인 거예요. 짧은 케이블, 가장 짧은 바늘 두 개를 물려서 사용하는 게베스트예요 그러면은 세트의 절반밖에 사용을 할 수가 없겠죠. 요거는 그래서 그냥 소장력. 물론 사용을 하는데 양말 뜨기를 뜨다 보면은 이 부분에 이렇게 잡고 뜨잖아요. 그러면은 이 부분에 계속 엄지 손가락으로 힘을 주고 뜨게 돼요. 그래서 이 연결 부분이 피로도가 꽤 높아질 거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러면 이 부분이 파괴가 되면 어떻게 될까요? 사야 되는데 이거 세트가 깨지잖아요. 그 불안감이 있어요. <laughs> 이거 고장나면 이거가 하나만 더 사면 되지라고 생각하실 분들도 계실텐데 어 그게 사면 되죠. 사면 되는데 이거 사는 거나 제가 조금 이따가 보여드릴 일체형 25cm 바늘이에요. 이거 사는 거나 가격이 다르지가 않아요. 그러면은 이것도 앞으로 써서 여기 피로도가 높아져 가지고 세트가 깨질 수도 있는데, 이걸 사겠죠. 이걸 사겠죠. 앞으로. 그래서 요거를 잘 사용하고 있지만, 앞으로 피로도가 높아지고 세트가 깨질 것 같다. 그러면은 과감히 넣어두고 구매도. 하는 걸로. <laughs> 그리고 조임키라든가 스토퍼 이런 것들이 너무 아기자기하고 예쁜데 어, 좀 잃어버릴까 봐 걱정이에요. 굉장히 조그맣거든요. 정말 조그매요. 사실 보여드리고 싶은데 전번 한번 보여드리려고 꺼냈다가 하나 를 잃어버렸어요. 제가 연결키를 하나. 이게 스톱하고, 이게 마커, 단수링이에요. 마커도 예쁘죠? 예쁜데, <laughs> 양말에서는 이걸 쓸 수가 없다는 거. <laughs> 그리고, 조임키도 굉장히 얇고, 음 새해 보이잖아요. 막 구부러지고 프로젝것 같고 그렇잖아요. 근데 굉장히 잘 만들었어요. 치아오그는 정말 세밀하게 잘 만드는 것 같아요. 디테일하게. 근데 뭐 잃어버릴까 봐 그게 무서워요. 나, 나는 치아오그를 믿지만 나 자신은 믿지 못하겠어. 이런 느낌이에요. 이러다가 잃어버리죠. 이렇게 조인 스토퍼 하안 넣고 가방에 떨렛떨렛 들고 다니다가 항상 실수를 하는 건 나다. 치아오고가 아니라. 자, 나예요, 다 <laughs> 그래서, 이렇게, 예쁜 바늘인데, 이 부분 잘 사용하지 않고, 이 부분만 사용하게 되고, 그리고 또 사용해봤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사용하거든요? 그러니까, 정작 3분의 1 정도만 사용한다는 거. 쿠팡에서 받을 수 있는, 어, 시니트의 킹키 아미바리입니다. 비대칭이거든요, 이거 그래서 비대칭에다가 스위블이요 스위블. 이렇게 바늘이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사용할 때 굉장히 편해요. 이거 나는 나무바늘밖에 못 써, 스티바늘 못 써. 그리고 매직루프 못 하겠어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사세요. 이것만 한게 없어요. 이게 비대칭 이라서 굉장히 편해요 잡는 부분이 좀더 길고 오른손으로 잡는 부분이 좀더 길고 이쪽으로 이렇게 쥐는 부분은 짧아도 상관이 없으니까 요걸 사용하시는게 굉장히 좋은 선택이에요 게다가 코팡이 돼요 <laughs> 그게 중요하죠 다음날 바로 오니까 바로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고 어 저는 이거를 그냥 양말뜨기 할때 대바늘 꽈배기 내는 용도로 많이 사용을 했어요 다만 한 가지 단점이 있다 그러면은 이 부분에서 약간 녹냄새가 난다는 거예요 왜쇠 냄새 나는 거 있잖아요 그런 냄새가 약간 나요 그거 그렇다고 이게 물림이 허술하냐 이러면 전혀 그렇진 않고요 바늘 굉장히 좋은 바늘이에요 이거 굉장히 제가 한번 포스팅한 적이 있었는데 어, 별로라고 했거든요 근데 아니에요 <laughs> 좋더라고요 이쑤시개 보다 바늘이 작아서 그게 문제였지 문제는 항상 저였어요 <laughs> 바늘이 문제가 아니고 어, 바늘 이거 좋은 바늘이에요 배색 하시는데 좀더 편하게 하고 싶다 그리고 하나씩 사보고 싶다 하시면은 요거 추천드려요 배색무늬 나는 잘 못하겠어 너무 울퉁불퉁 하더라고 하시면은 바늘을 바꿔보세요 제가 DPM 바늘을 사먹기 시작한 이유도 그것 때문이에요. 배색 양말을 이쁘게 뜨기 위해서. 배색 무늬를 내려면은 바늘을 나눠서 떠야 되는데, 요게, 요 부분이 항상 매직 루프는 이렇게 반절 나눠뜨잖아요. 그럼 요, 요기랑 끝이랑 나눴다면은 요 부분이 항상 너무 미워지고 울퉁불퉁하고 못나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걸 분산시키면은 좀더 괜찮지 않을까 싶어서 DPM 바늘을 써봤는데 네, 효과는 없었습니다. 못난 부분이 4개로 늘어났어요. 4개, 여기, 여기, 여기 다 못나졌어요. 그래서 처음으로 요거를 사용해 봤는데 처음에는 바늘이 너무 작아서 적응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이 바늘을 별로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이거만 한게 없었습니다. 결국엔 장비 문제가 아니었어요. 사람이 문제였죠. 전스테 바늘을 아주 좋아해서 치아오그를 굉장히 잘 써왔는데 이게 세트가 깨질까봐 하는 불안감이 늘 있어 갔잖아요 그러면은, 그러면 어떡해요. 뭐, 금형치료 해야죠. 자, 여기. 25cm용 치아오그에요. 쇼티고요쭉 이걸로 뜨려고 이렇게. 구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바늘이 음 2mm부터 시작하거든요. 근데 이 작은 얇은 바늘은 1.75mm도 있어요. 그래서 바늘이 정말 미세하죠. 이게 2.5mm, 이게 1.75. 그래서 이것도 한번 사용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건 아직 사용을 해보지기 전이에요. 앞으로는... 이 치아하고 이 바늘을 사용해 볼 거란 거. 아직 사용 전이라서 말씀을 드리기 어려워요. 근데 치아하고 답게 바늘 자체는 잘 만들어져 있어요. 일체형 바늘을 줄이고, 요게 슈티 바늘을 줄이에요. 걱정돼서 이제, 이거 못 사용하고 있겠 걱정돼서 요거는 아껴주는 걸로. 요거. 요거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양말반을 소개시켜 봤는데요. 제가 말을 잘 조리게 하는 편이 아니라서 횡설수설하고 그런 감이 있어요. 했던 말또 하고 그랬을 거예요. <laughs> 술 마신 사람 아니야? 그랬을 텐데 그냥 뭐첫 영상이다 보니까 편하게 하려고 그랬고 아침이라도 지금 목도 잠겨서 별로 녹화할 만한 상대는 아니었을 거예요. 근데 시작을 해야죠. 어마인 영상도 그냥 좀 한번 올려볼까 그냥 수다듬는 마음이다 라는 생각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앞으로 양말뜨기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할 테니까 기다려 주시고 기대해 주세요 어, 다음 포스팅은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요거는 이렇게 해서 그냥 올려보는 걸로 한번 편집을 해도록 하겠습니다